아, 밥을 한번 딱 고봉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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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십시오.
야.
<laughs> 말도 끝나기 전에 드시는데요.
음, 음. 아, 묵은지가 아삭아삭하다니요. 음. 와, 그 육수가 진짜 신의 한 수네요. MBN 나는 자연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다음 날 또 다른 하루가 밝았습니다. 이른 아침이면 자연인은 매번 집 앞을 찾습니다.
여보, 잘 있었어? 또 왔어?
아내를 뿌린 곳에서 그녀에게 아침 인사를 건네는 걸로 자연인의 하루가 시작되죠. 거칠고 메말라 있던 그에게 사랑을 알려주고 인생의 행복을 알려준 사람. 그에게 있어 아내는 한없이 고마운 존재입니다.
몸은 슬프지만 또 내려가면 마음이 후련하지. 후련하고 또 편안함을 더 많이 갖게 돼.
매번 혼자서만 아내를 찾는 일이 늘 미안합니다. 하루빨리 그리운 아들이 돌아오기를, 그래서 아내에게 조금이라도 참여할 수 있기를 그는 오늘도 바랍니다.
어디 계세요? 아이, 아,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laughs> 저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머리가 왜 나랑 똑같냐? 응?
웃음소리도 똑같은데요?
나 참.
아, 거기서 뭐해?
아, 아, 선생님 어디 다녀오세요?
어, 산에 좀 갔다 오는 거야. 갔다 오는 거야.
<laughs> 아, 제, 제 동생을 봤어요.
어, 백보골개
집에 돌아와서는 닭장을 먼저 들르곤 하시는데요. 바로 신선한 오골계알을 챙기기 위해서죠.
인간이란 거 좀. 에, 우와. 아우, 근데 어쩜 이렇게 맨질맨질 깨끗하냐? 비데를 쓰나? <laughs> 이렇게 깨끗하게 나왔어요.
하나씩 먹어보자고.
<laughs> 아, 이거요?
음.
그럴까요? 이건 또 옛날에 또 다 이렇게 한 번씩 또.
자, 아침부터 건강한 맛 한 입들 하시고요.
마지막에 노른자가 탁 터지면서 쑥 들어온대요. 고소함이 그냥 확 같이 밀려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요거, 요거 이렇게 딱 먹으니까 오히려 좀 든든하면서도 시장기도 돌고 좀, 예.
자네 먹고 싶은 걸로 가지.
음, 식감이 좀 탱탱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야, 야들야들한 걸로 먹자고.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 좋죠? <laughs> 예, 좋아요. 요리창구.
탱탱하고 야들야들한 먹을거리 일단 맛보러 가보시죠.
잘은 몰라도 제가, 예, 예.
이거 들고 있어.
뭐 땔감 찾으세요?
요 안에 맛있는 거 있어.
여기에 맛있는 게 있다고요?
그러게요. 뭐 이 나무 밑에 뭐가 있다는 걸까요?
어우, 여기 한 마리 나왔다.
어머, 어!
일로 와.
와, 미치겠다.
어우, 어이구.
어!
<laughs>
어, 여기 한 마리 있다.
아유, 굼벵이잖아요.
어!
고구마는 대갔지?
제가 혹시 잘못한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모질라? 아니, 요거면 배부르지 않을 것 같아. 먹어봐, 맛있어. 고소하고. <laughs> 야들야들하고 고소한 거 좋다고 그랬지?
그냥 버섯에 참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 주십시오.
<laughs> 거기다 같이 쌈 싸 먹어.
<laughs> 야들야들하고 고소하게. Oh my God.
<laughs> 버섯이랑 같이.
이 굼벵이는 장수풍뎅이 애벌레인데요. 항산화 효과가 좋고 예로부터 한방에서 약재로 사용됐답니다.
간 나쁜 사람들한테 얘 약으로도 써.
표고버섯을 키웠던 참나무 폐목인데요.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썩은 참나무를 먹기 때문에 이 나무 밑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밥보다는 좀 날 거야. 볶아가지고 먹자고.
우선 물로 깨끗이 씻어주고요.
자, 우리 즐겁게 식사하자고.
즐거운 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물을 끓이는 거예요?
데쳐야지, 한번 소독을 시켜야지.
아, 데쳐요?
자, 그리고 함께 넣어줘야 할 게 있답니다.
이건 뭐예요?
응, 산초.
산초요?
응, 야, 잘 끓는다.
산초 잎을 넣고.
아, 잡내 조금 제거하니라고.
엄마야. 오, 들어갔다.
산에 들어온 초창기 기력이 없던 차에 우연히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발견하고는 드셔보셨다는데요. 오, 그렇게 기력을 회복한 후 그 뒤로 매년 가을이면 영양식으로 챙겨 드시곤 한대요. 어제 닭 안심을 튀겼던 기름을 다시 오늘 재활용하고요.
된 거 같은데, 어느 정도.
어, 깜짝이야. 어.
다 부어.
부으라고요?
어, 이제 무지 고소하지. 어, 고소한 맛 나네.
아, 튀겨도 모양은 좀 그런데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예.
먹어보자고. 자, 하나 들어봐. 자, 들어봐.
<laughs> 아, 너무 막, 아, 웃음은 나오는데 전혀 기쁘지 않은 웃음 있잖아요. 악수하는 음. 느낌인데요, 지금.
아, 고소하다니까.
고소하다고요?
음,
아우, 나 이거 단백질이
음.
엄마야. 야, 아.
에이, 확 깨물어.
에. 아우, 나 이게 안 돼. <laughs> 에이, 잠깐 에이까지 했거든요.
<laughs> 에, 에이, 하고 해.
에이, 잠깐만. 이게 안 돼.
<laughs> 오, 어, 씹어봐. 얼마나 하지?
그렇죠. 아, 배부르다. 야, 이 영양가가 엄청 높네요.
<laughs> 야,
한 입 먹었는데, 야, 그냥 뭐 천하를 다 얻은 것 같네.
<laughs> 아까우니까 내가 먹을게.
약간,
어, 나는 지금 먹으니까
예.
이 유개가 훤해지는데.
아니, 저도 이제 먹어, 아니, 이만큼 먹었는데 그렇게 배가 부르고.
<laughs> 쉽지 않죠? 아, 그래도 이런 것도 여기 아니면 어디서 먹어보겠어요. 이 자연이 주는 특별한 선물이자 경험인 거죠. 자, 애벌레로 기력을 회복하고 난 후
아, 네, 뭐요?
나 좀 좀 도와줘야 되겠는데? 칡을 하나 뽑아야 돼. 야,
어느 게 칡이에요?
이게 칡이야.
이건 나무인데?
나무지?
네.
나무처럼 보이지?
나무 아니에요?
칡이야, 이게.
어? 위로 올라갔네?
어.
<gasps> 이렇게 굵어요?
이, 그러게.
야, 진짜 믿어지지가 않네. 저는 이렇게 굵은 칡은 처음 봤어요.
이거 한 백 년 되지 않았을까?
<laughs> 백 년.
어?
오늘은 칡줄기는 놔두고 그 뿌리만 캘 계획인데요. 칡줄기는 따로 쓸 데가 있대요.
이 나무는 나중에 이거 표고목으로 또 사용해, 이거.
네. 아, 칡도 참나무도 아니고.
그러면 표, 어, 칡으로 하면은 표고 맛이 또 특별하지, 향이.
아,
여기 한번 자, 자리를 봐야지. 어디로 갔나.
밑으로, 어우, 이거 뭐야. 구렁이가 진짜 한, 구렁이 화석 같네요, 꼭.
어우, 힘 좋네. 어?
야, 캘수록 그 위험 있는 모습이 드러나네요.
이걸 저, 칡을 좀 어디 쓰실 때가 있어요?
이 겨울에 감기 기운이 끓을 때 이거 한 잔씩 착 끓여 먹으면 너무 좋지.
네. 네. 네.
예.
갈근탕.
그렇지.
네. 이 굵은 거예요? 얇은 거예요?
이게 수칙이야, 수칙.
네. 수칙.
어. 수칙은 알이 차지가 않아.
어, 예.
그래서 굵지가 않아, 이게.
아.
암칡은 굵은 데다가 맛이 좋아서 전분을 내지만 그에 비해 수칡은 가늘고 맛이 별로라고 합니다. 하지만 약성은 훨씬 좋다고 하죠. 칡을 캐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과연 얼마나 큰 칡이 나올까요?
아, 칡 냄새는 향 무진하네.
잔뿌리들이 있네. 고고고고. 와, 고기 나왔다.
어이구.
아, 아, 나왔다!
어이구, 어이구.
너무 깊이까지 뻗어 있어서 적당히 잘라냈는데요. 야, 이 정도도 꽤 크네요.
통나무 하나 딱, 예? 잘라낸 것 같네요.
어디 한번 들어보자고.
예. 아,
어휴.
아,
요만큼은 내가 먹고, 요만큼은 또 필요한 사람도 가져가겠지.
예. 으흠.
가자. 아이, 수고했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산이 준 귀한 선물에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캔 칡은 깨끗이 씻어서 손질한 뒤에 잘 말려둬야겠습니다.
오케이.
오우. 와.
자, 칡 손질을 마무리하고
아유, 잘들 말랐네.
음.
바삭바삭하니.
이거는 저거죠. 산수유.
아니, 국이자.
아, 뭐 하시려고요?
아, 환주 만들라고 그래.
환?
어.
어, 환은 저 기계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린 기계가 없어.
지금 뭐 뭐 넣으시는 거예요? 저 울금.
어, 요거는 울금. 음.
크, 그건요.
요건 자소요.
자소엽.
음.
네.
균형이 맞아야 돼.
그 이건요.
요건 비단초.
비단초.
어, 비단초도 요만큼만 들어가면 되고.
비단초.
양파 말래.
한 달에 한 번 정도 환을 만드는데요. 효능에 따라 보통 스무 가지의 약초가 들어간다고 해요.
이거 좀 들어.
아.
잘 부셔지겠지?
와.
요거 이렇게 빠면 금방 빠져.
우와.
한번 찍을 때 한 번씩 돌려줘. 살짝 살짝. 이거 팔목 좋아져. 운동되고.
아, 그렇지. 팔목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응.
<laughs> 무거운데요?
무겁지?
이거를, 이거를 먹게 되면 어디가 좋아지는 겁니까?
음. 이거는 혈관.
혈관.
나는 주로 혈관에 신경을 많이 써.
음. 이걸로는 환이 돼요?
아, 이거를 체에다 걸러. 걸러서 이제 이거 무청에다 반죽하면은 딱 되는 거야.
아.
이게 무가 한가만이 들어간 거야. 이게 삼 일을 과한 거야. 그러면 요만큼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엿 같은 거야, 이제 엿처, 엿처럼 되는 거야.
와. 이거 달아요? 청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달아, 이거는.
근데, 와, 이거, 이거, 허. 쌉스름한 맛도 살짝 나네.
쌉스름하지, 이게 만들어 놓으면은.
근데, 달지는 않아요.
안 달아.
천천히 붉게 안 익었네.
혈압뿐만 아니라 당뇨, 관절에 좋은 환도 만들어 챙겨 먹곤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약초를 찾는 아픈 사람들에게 아예 먹기 좋게 환을 만들어주곤 하죠.
어휴. 하나. 이 무청을 쓰는 이유는 있어요?
이 무도 이게 혈관에 좋은 거거든.
음, 소화도 잘 되고.
이 가을 무가 어, 이게 혈관에 참 좋은 거야.
가을무.
그래가지고 요만큼씩 띄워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비비는 거야.
네. 네. 아,
이걸 조금씩 해가지고 동그랗게 이거를.
비벼요.
음.
음.
조그맣게 너무 크잖아.
너무 크죠? 네. 손가락이 커가지고.
한때 뭐든 주먹부터 썼던 남자가 남들을 위해 환을 빚기까지 확실히 이 산은 그를 아주 많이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임자 찾아 잘 가면 좋지.
네.
아픈 아내에겐 이런 좋은 약재와 정성을 들인 적이 없어 안타깝지만 그 아쉬움에 뒤늦게라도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돼 조금은 속죄하는 마음입니다. 환까지 만들고 나니 어스름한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자, 저녁 준비를 하려는데 어, 자연인 어디를 들어가세요?
아니, 어, 어디 가시는 건데요?
묵은지 가지로.
이야, 아니, 이런 데가 있네, 또.
부엌 아래의 공간입니다. 개울에 김치를 보관해놓고 드실 때마다 꺼내 오시는데요.
아, 아, 이게 이 밑에 있었다고요?
어, 너
와, 시원하겠네요, 그러면. 잘 쉬지도 않고.
시원하지. 어, 저기는 완전 그늘이라 햇빛이 뚫고 들어가지 못해.
뭐가 많, 네.
이 건물이 다 커버해가지고.
그렇죠. 아,
밥에 넣을 작두콩입니다. 작두콩에는 여러 효능이 있지만 그중 비염에 좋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자, 저녁 메뉴는 김치찜이라는데요.
야, 일체 등장하네요. 이건 뭐예요?
이거 빈주리.
네. 빈주리?
어.
김치 지짐을 하는데도 이렇게 육수를 빼고 하는 거예요?
맹물보단 맛있지.
그렇죠.
어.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다시마에 파프리까지 넣어서 육수부터 우립니다.
이것도 그러면 직접 담으셨겠어요?
그럼 내가 담지 뭐 여기 색시 없는데 누가 담아.
김치 담그는 건 자연인에겐 일도 아니죠. 이것도 작년에 담근 김장김치라는데요.
오.
이렇게 하고 이제 육수를 좀 붓자고 여기다가.
아, 이제 육수를 부어요?
어. 그리고 된장을 또 조금 넣어.
네. 아, 그래요?
어.
그, 그 뚜껑이 뭐예요?
어, 다시마.
다시마로 뚜껑을 만들어요?
어, 다시마를 먹으면 이렇게 물이 안 생겨.
아하.
김치의 그 풀 냄새를 조금 제거해줘.
자연인의 비법대로 김치찜을 안 치고요. 이제 익기만을 기다립니다.
<laughs> 밥 냄새 맡으시는 거예요?
음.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고장 나가지고 냄새로 감을 잡는 거야.
네. 아, 아니, 어제 에이에스를 받으시죠?
아, 이거 주워온 거야.
아, 그러죠.
재활용.
<laughs> 그러세요?
그래서 고장 나서 딸깍딸깍 소리도 안 나.
아.
어이쿠. 오우, 잘 됐다.
오.
밥솥으로서의 기능은 제대로 하고 있나 본데요. 어이, 맛있겠어요.
어휴, 좋다.
아, 됐네.
아유, 좋다.
육수를 내서 끓인 김치찜도 아주 먹기 좋게 익었습니다.
이야, 기가 막힙니다.
야, 먹어보자.
이야, 콩 이따 콩만 한번 볼게요. 음? 콩이라고 하면 좀 뭐, 킹콩이네. 고소한데요?
음.
음. 그러면 아, 밥을 한번 딱 콩으로. 아, 아, 네.
야.
건강하십시오.
<laughs> 말도 끝나기 전에 드시는데요.
음, 음. 아, 묵은지가 아삭아삭하다니까요. 네?
음.
와, 그 육수가 진짜 신의 한 수네요. 육수 없이 그냥 끓였으면 이런 맛이 안 났을 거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 있죠.
글쎄, 아무래도 좀 육수가 들어가야.
네. 음, 다른 반찬 생각이 안 나네요.
그게 나도 가끔 이렇게 한 번씩 이걸로 먹어. 일대일로. 딱 한 가지랑 밥 한 거라.
그냥 백 번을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윤택 씨가 원래 김치를 좋아하기도 하지만요. 진짜 오늘따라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오, 먹는 거 봐. 자연인 뿌듯하시겠어요.
콩이 너무 많으니까.
야, 이거.
과거에는 몰랐던 크고 작은 행복을 매 순간 느낀다는 자연인. 그가 살아가기에 이 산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입니다.
내가 여기서 행복한 것이 또 저 기다리는 게 또 있고, 또 집사람이 또 옆에 있잖아.
그렇죠. 기다려. 그렇죠.
그러니까 또 행복하고.
음.
그 혼자 있어도 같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외로운 건 또 못 느껴.
음.
여기 산은 나를 만들어주고
네.
또 가족을 만들어주고 함께 있을 곳이지. 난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